고! 갑니다! Nuclear! 목표 지점!
셋, 둘, 하나, 발사!
끝! 첫 햇방. 와, 진짜 딱 눈앞까지 제가 딱 유지를 해줬습니다. 들어가 봅시다. 자, 여기 자유의 신상이 있기 때문에 여기 음반바부터 어, 뚫을게요. 여기는 충성도를 백으로 올려줘서 여기 먹어주면 충성심으로 고민할 이유가 없기 때문에 보통 이렇게 밀집되어 있는 적국의 상륙작전 비슷하게 도시 하나를 이렇게 밀고 들어가면은 하나 가지고는 도저히 값이 계산상으로 안 나와요. 그래서 보통 이렇게 정복작전, 상륙작전을 할 때 도시를 한 두 개, 세 개 정도는 나와바리를 만들어 줘야 도시의 충성도가 확보가 되는 식인데, 자유의 신상은 다릅니다. 예, 여기는 소유하고 있는 도시의 충성도가 백 퍼센트가 올라요. 여기 쳐들어가기 너무너무 좋아요. 사실 일 불가사의는 약간 제 눈에는 그냥 그렇게 보여요. 이 도시로 쳐들어와 주세요, 뭐 이런 느낌이거든요. 아, 말씀하신 대로 쳐들어가 드려야죠. 오케이, 이렇게 하겠습니다. 그래서 약탈을 짠! 약탈, 제일 중요한 공격 공격해주고 뒤로 빠져주고. 자, 여기 전함 또 들어가 주면서 사거리 되니까 또 여기서 뿜뿜. 사거리가 미쳤어요. 약탈.
인간 성기사 뿌뿌뿌뿌뿡.
세상 멋있네 보이. 슝. 자, 쉴드, 아, 조금 남았는데 이거 이런 거 때려주고요. 자, 다음 턴. 와, 와, 엄청 아프다.
일 단계 방출기 작동 시작. 삼, 이, 일.
방상. 그래, 인간들아.
아,
여기가 유일한 출구야.
빠져서 채를 안전하게 좀 채우고.
쏘고 쏘고 약탈을 하고 또 빠지고 쏘고 쏘고 뒤로 빠져서 약탈하고 음반바 이제 먹고, 가장 어, 먹기 어렵다고 생각했던 데가 스털링인데, 스털링은 그냥 어떻게 수수폭탄으로 잘 해결이 될 것 같습니다. 이런 애들 좀 때려줍시다. 포기해야겠어 저거. 그리고 야, 이 전투기로 때리니까 뭐 씨, 전투기로 좀 때릴걸. 아이고, 이렇게 딱 만났네. 아, 반가워요.
아, 이런.
예, 이렇게 마무리 해주고요. 이렇게 가까이 가서 쏴주고 쏴주고 약탈 뒤로 빠지고, 예, 제거하고 핵을 하나 떨궈줄게요. 이쪽에 하나 또 이렇게 과학지구가 있거든요. 아니, 우주지구가 딱 여기 좋네. 세 개를 딱 아우르죠. 고! 아예 지을 생각도 못하게 뽀개버립시다.
빵이야!
불에 휩싸였죠? 여기는 지금 전쟁터일 거야. 이거 삭제. 이게 완전 전쟁터예요. 이거 보십시오. 도시가, 국가가 텅 비어버렸어. 인구 하나 남았네 여기. 나는 정말 와, 이게 현실이었으면 진짜 나는 희대의 살인자. 게임인데도 이렇게 가슴이 무겁냐? 그렇게 막 썩 유쾌하지는 않아요. 예, 생각보다. 갑니다. Nuclear. 이쪽도 지금 이렇게 딱 개발을 하고 있으니까 여기다가도 하나 둘, 자, 여기다 딱 꽂으면 도시 두 개도 갑시다. 나를 화나게 이제 맞아라.
인간이 인간을 공격하다니.
야, 쏠 때마다 느끼는 건데 진짜 기분 찝찝하다. 미안합니다. 비가나 뭐야 이거.
왔다?
전 미래에 관한 생각.
아, 오, 제가 일 등 했네요? 오, 대박. 솔직히 그렇게 썩 기대 안 했는데. 외교 승리 점수 이 점을 제가 획득을 했습니다. 하, 잘됐다, 야드비가. 아, 은진가 할아버지. 이거 보면은 외교 승리가 은진가 할아버지가 십사 점이었는데 저거 해봤어 봐. 십육 점이었어. 진짜 코앞이었는데, 아, 진짜 다행이다. 다행히도 좀 시간을 벌었네요. 일꾼을 하나 박아줄게요. 일꾼을 이제 과학이나 이런 쪽은 제가 지금 이제 필요가 별로 그렇게 없어. 음, 이 정도로 하겠습니다. 음반바를, 이 자유의 신상이 어떤 기적을, 어, 불러오는지 또 보여드릴게요. 음반바 짠! 음. 자, 이 보시면 충성심이 변화가 없죠. 이 불가사의가 보시면 이게 지금 저도 참 문명 많이 했는데, 자, 외교 승리 점수 플러스 사 점을 얻고요. 건설할 때. 그래서 이제 이렇게 뺏는 형태가 되면 이득을 못 받아요. 아, 플러스 백 퍼센트도 아니야. 그냥 충성심이 아예 변동이 없네. 무적이네. 무적 판정을 받네요. 충성심이. 사기 아닙니까? 적군한테요. <laughs> 진짜 쓰레기입니다. 외교 승리를 하고 싶다거나 해안가에 멋있는 걸 짓고 싶다거나, 이거 두 가지 경우에만 딱 짓는 불가사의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사실 불가사의 자체는 되게 멋있어요. 저희 신상이니까 진짜 비주얼은 갑인데 이거는 뭐 아무거나 하고 별로 안 중요한 거니까. 우주정거장. 와, 이거는 위험한데? 여기에 모든 걸 쏟겠습니다. 실패! <laughs> 너무 기분 좋아. 음진가 또 이렇게 또 삼 점 손실을 해줬고 제가 원하는 대로 다 됐어요. 또 깊숙이 안쪽으로 들어가 봅시다. 이렇게 해서 자살. 아, 도태체. 턴 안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충성심 없이 이 세 개는 안전하게 먹을 수 있어요. 그러면 이 네 개를 먹으면 이 두 개가 자연스럽게, 어, 몰리게 되고, 이 상태에서 운반자를 먹게 되면 완벽하게 중앙부를 이렇게 부숴버리는 형태가 되죠. 그쪽 와해되고요. 스털링, 스털링 여기 먹고 여기 먹고 여기 먹고 뭐 이런 식으로 맨 마지막 이곳은 그냥 이렇게 그냥 이렇게 내려올 거예요. 이렇게 크라쿠프로. 아, 충성심이 필요가 없구나. 크라쿠프는 그냥 비행기로 무지하게 두들긴 다음에 지상유닛으로 딱 먹는 순간 지배승리 뜨겠죠. 어, 이쪽은 충성심 생각 안 해도 되겠네. 얘가 가장 마지막으로 먹을 것 같아요. 자, 록스버러까지. 자, 전투기를 거주지를 록스버러로 옮겨줄게요. 자, 이렇게 하니까 딱 보이죠? 수도가. 여기를 터널을 하나 만들고 <laughs> 아, 좋네. 땅굴러시 합시다. 아, 이제야 좀 북한이 왜 땅굴을 만들었는지 이해가 되네요. 땅굴, 땅굴, 땅굴 하나 파자. 땅굴. 쪽에는 해변 리조트를 하나. 최고의 관광도시가 됐어요. 여기를 뭐 양산이라 하지 말고, 생각해보니까 내가 도시 이름을 또 안 바꾸고 있었네. 제주도로 할까요? 제주. 괜찮네. 일단 이쪽은 아주 그냥 우주공항이 완전히 아작이 났고요. 이쪽은 제 스파이로 할 겁니다. 오 턴이 걸리네요. 폭격기 계속 돌릴게요.
볼 때 몇 개로 날아와 막.
퍼블즈, 퍼블즈. 이제 이쪽 스코틀랜드도 지상병력들이 더 이상 안 나오고 있거든요. 확실히 도시가 이제 마비가 돼서 그 뒤로는 지금 막 뭐 안 나와요. 퍼블즈, 퍼블즈, 맹공. 이것이 바로 맹공. 먹읍시다. 어디 보자. 파나마 문화가 있어서, 오, 되게, 되게 특이한 도시네.
Goddamn.
마이너스 삼십일이면 답 없어 이거. 아, 유지를 해야 되나? 필요 없어. 파괴.
이렇게 세 군데 점령만 하면 끝나거든요, 게임. 잠깐 이쯤에 점수 확인하고, 음, 과학 멈춰져 있는지 잘, 어, 잘 멈춰져 있어요. 별거 없이. 문화도 내가 제일 적이야. 내가 제일 위험해 지금. 나의 정복 승리를 방해하는 건 나 자신인 것 같아요. 외교 승리도 잘 멈춰져 있고 십오 점이면 조금 위험하긴 한데 확실히 운반자 이쪽 빨리 여기, 여기도 뭐 하고 있네. 저 깨줘야겠다. 얘가 가서 일단 여기 정리를 하고, 얘가 약탈을 가서 이게 낫지? 가서 약탈을 해안강습 이렇게. 아, 드디어 야드비가도 우주공항을 건설하네요. 음, 너도 이제 하는구나. 자, 여기 방사능 제거를 해주고
보호복이 자넬 보호해줄 걸세.
고고! 피블즈까지. 여기는 땅 덩어리가 적은 것 같거든요? 혹시나 했는데 역시나. 잠깐만, 뭐 있을 리는 없겠지만. 파괴.
아르르르르.
이삼이 치첸이사 때문에. 아, 치첸이트사가 있구나. 여기 보면 이 도시의 모든 열대우림에 문화를 제공해주는, 여기는 그냥 제재소로 해주는 게 가장 이득일 것 같고, 이런 게 있네? 심심한데 해줄까?
아, 바보 멍청이 같은 로켓 란처.
자, 와, 반피다로. 여기 있던 기관총병 죽었어요. 오염 제거. 때릴 수 있는데 지금 때려버리면 제가 피를 당하고 휴식, 피를 좀 채운 다음에 들어가야 될 것 같아요. 무서운 게 왔네. 전함은 어차피 다른 그 외부 지역에서, 와, 여기 또 뭘 뽑았어. 자꾸 뭘 뽑네. 저기다 해안망 싸주고 싶은데 느낌이. 고 진행.
귀요미.
이 배도 있으니까 짜증나니까 싸줍시다.
으... 내가 바로 디아블로다 이놈들아. 이쪽에도 한 방 더 쏴줘버려야겠다. 고! 도시국가엔 피해가 안 갑니다. 이렇게 하면. 언제 저기까지 다 군사유닛 보내가지고 할 겁니까?
빵이야!
다 부셔버리고. 지어졌죠? 삭제. 아하, 여기에 또 뭐, 뭐가 있는데 진짜 단단하긴 하네. 어머, 내 유닛.
여기서 나가. 뛰어, 뛰라고.
오, 위험해. 도망가. 아, 나 저 빅토르 때문에 두 번 공격할 수 있거든요? 이렇게 또 꿀잼각을 재주네요.
아!
이쪽에 병력이 많아요. 이 라라크를 지금 잡으러 오는 것 같거든요, 느낌이? 그렇죠? 느낌이? 기분이 나쁘니까 상당히 기분이 나, 안 좋아요. 여기를 딱 걸쳐서 찍어버리면 제 경기장에 영향을 주니까 그건 너무나도 싫고, 한번 날려볼게요. 진행.
일 단계 방출기 작동 시작. 삼, 이, 일.
우! 자, 문도, 문도화 시켰습니다. 문도! 아, 이거 또 뭐 하고 있네. 아, 또, 또 그새 또 뭘 하고 계시네. 여기도 뭐 하고 계시고. 또 기분 나쁘게 또 뭘 하시니까 제가 또 손을 안 받을 수가 없어. 이런 건 내가 파줄 수가 없어. 여기다가 딱 쏘겠습니다. 고! 진행합니다.
Nuclear missile ready.
Ghost report.
Nuclear launch detected.
자, 이쪽도 정리됐어요. 여기 정리됐고요. 네, 뽀개졌을 겁니다. 여기도. 갈게요. 자, 스털링 먹었습니다. 스털링 먹고 여기 와서 제거해주면 얘 살죠. 오케이, 오케이. 자, 살았어, 살았어. 문제 없어. 방사능이 조금 남아서 이쪽 정리해주고 정리해주면 방사능 싹 가라앉을 거예요. 그때 지상병력들로 마무리를 해주면 깔끔할 것 같아요. 자, 항공모함 발진. 비행기가 닿기 힘든 아래쪽으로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제일 중요한 것, 해안강습 약탈. 휴후. 주, 주택가 수리하겠습니다. 이거 제거해주고요. 여기 와서 이렇게 해주면 충성심이 딱 창시 종교 삼 이렇게 되면서, 예, 플러스로 전환이 됐죠. 빠빠빠빠 빰빠밤 이렇게 와서 때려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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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주고. 야, 조금 남았다. 빠져주고. 자, 완벽하게 까였습니다. 안전한 도시가 됐어요, 운반자. 자, 이거 이제 먹기만 하면 되거든요. 그럼 지금 이쪽에서 속력을 좀 빨리 올려줘야 될 것 같아. 지금 스털링 먹었고 제 지상 병력이 막힘없이 갈 수 있게 얘는 체력을 좀 채워줘야 되니까 이 주둔지가 있어서 얘를 못 먹고 가서 약탈하고 있, 있는 거 지워주고. 오케이, 진급까지 고! 야, 수도가 코앞에 있습니다, 여러분. 폭격기 가동. 한 대. 이거는 괜찮을 것 같고 때려주고 처리해주고 앞에 딱! 자, 대망의 <laughs> 으, 진짜 길고 힘들었습니다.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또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세상에는 고대 예언을 뛰어넘는 경이
승리! 지상군 없이 판게아 신난이도 어, 이렇게 마무리하겠습니다.
승자의 얼굴은 시대에 따라 변할 수도 있지만.
끝!